다이어트 이즌 채.
떡볶이.
아,
귀여워라.
아유.
아이고 귀여워.
그러니까.
애교 정식, 애교 정식.
선크림.
정식 표정.
아이고 귀여워.
오랜만에 떡볶이가 떴습니다.
이거는 먹고 싶습니다.
떡볶이.
몹시.
자, 오늘 함께할 가수는요. 은채 씨와 동갑내기 절친이 속한 그룹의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동갑내기 친구 누가 있습니까?
절친.
규진이.
엔믹스.
엔믹스. 뉴진스.
뉴진스?
JYP의 자랑 엔믹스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진짜 자신 있어요.
아까도 그랬어. 똑같이. 정확하게 똑같이.
왜 화를 내요? 오케이. 왜 화를 내요?
어제도 들었어요.
왜 화를 내요?
어제도 들었어요.
제가 먹게 해드릴게요.
어제도 아까 들은 게 똑같아.
근데 수록곡 아니에요? 이러다.
그럴 수도 있어.
수록곡일 수도.
오늘 함께할 노래는 2023년 12월에 발매한 미니 2집의 선공개 타이틀곡
소냐르.
소냐르입니다.
Let's go! Let's go!
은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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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채. 그 와중에 윤진이라니요.
아니 입만 뻥끗거렸어요.
아니 은채 은채로도 윤.
은채, 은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와, 대박. 오늘도 두려워요, 사실.
근데 소냐르가 저 무슨 뜻이죠?
아, 소냐르는 스페인어로 꿈을 꾸다라는
스페인어로.
소냐르는 스페인어로 꿈을
하다는 뜻이에요. 하늘에서 스페인이 내려와요.
스페인어로 꿈을 꾸다라는
소냐르는 스페인에서 꾸불꾸불하다는 뜻이에요.
붐씨도 목 수술하셔야겠네.
스페인어로
이게 무섭다.
엔믹스의 Soñar. 다 같이 엔믹스는 Soñar. 동엽 씨는 회식 오늘 Soñar. 으쌰.
뭐 맨날 동엽 씨는 있어?
하얀 구름은 내 dream car, 저기 붉은 달은 hometown. 난 놀라 우리의 blood type, 공상 가득한 our life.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
궤도를 벗어나볼까. 꿈꿔온 방향대로 우릴 맡겨볼 time.
이것만 하라.
야야야야. We don't wanna 하늘 위로 다시 던져봐.
stop it. 우와. 한 발만 내디뎌 꿈속 안에 wormhole. So fast. 꽉 붙잡아 just like that.
아, 겉멋을 쓰냐 이거구나. 아, 이게 이거구나.
Come on, soñar, a soñar, a soñar, ey. Come on, soñar, a soñar.
아!
너무 떨려. 세상은 애교도 but we got my name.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끝이에요. 짧어. 끝이에요. 짧어. 야, 이거를 지금 은채 씨가 알면 오늘 녹화 금방 끝납니다.
이걸 들린 대로 써야 돼. 그래야 은채 씨한테 도움이 될 거야.
저부터 시켜줘요.
뭐야? 넉살 오픈.
세상은 애교도 보이고 크리스 난민.
세상에.
세상은 애교도 보이고 크리스찬 남무.
아, 이거는 조금 종교적으로 문제가 되겠네요.
크리스찬
크리스찬인데.
아, 그래요?
기독교적 사랑이 난무하네.
문제가 생긴다.
세상에 알고나 my name 크리스탈 난무 크리스 남루.
세상에 애구, my name 얌무.
<laughs>
My name, my name.
크리스 난민.
크리스찬 남무.
신동엽 씨 받쓰판 오픈.
애교 my name princess.
깔끔하게 들린 거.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들린 거. 딱.
세상은 애기도 보이고 my name princess.
애기가 누굽니까?
세상에 애기도 보이고 애기만 보이고.
아예 가는 거야 그쪽으로?
야, 앞서가네.
더 이상 했다가 너무 비호감일 것 같아가지고.
빚이 5억이나 5억 1천만 원이나
비슷하네. 5억 넘으면 감이 안 온다고.
아, 죄송합니다.
세상엔 애교도 보이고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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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princess 남미.
세상에 애교도 법이고. Princess not me.
아, princess 남미.
나랑 뭐 똑같네 거의.
세상은 애교.
세상은 애기도
Princess 남미.
Princess not me.
세상은 애교, my name 잠든 princess not me.
세상은 egg 보이고 my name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Princess 남미. 오, 제대로입니다. 이제 우리의 희망.
희망.
은채가 여러분 기다리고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은채
예, 은채는 아주 친한 친구 규진이랑, 그쵸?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네. 자, 받쓰판 오픈!
세상은 egg. Egg? Egg예요. 이거 확실해요. Egg.
아, 그래요? Egg?
세상은 egg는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Egg가 맞구나. Egg.
왜 세상에?
비슷하게 들었네 나도. Egg.
네, 바위는 있어요. 또 꼭 있어요.
꼭 있어요. 오.
Egg가 있고 바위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죠.
그거 아니야?
그거 속담이죠.
계란으로 바위치기?
계란으로 바위치기.
바위치기야. 제가 보이고가 있으니까 뭐 세상 바위고.
나도 보이고로.
세상은 egg, 아까 세상이 나한테 아무리 덤벼도 나는 아무 상관없다 이런 거 아닐까요?
바위고.
와, 반대로 내가 바위고.
세상이 계란처럼 막 던져도.
야, 은채 기억이에요? 아니면 들은 거예요? 기억?
기억도 있고 들은 것도 있어요.
오, 지금 큰 거 던져줬습니다.
바위, 바위.
야, 이렇게 되면 원샷, 예, 한번 공개합니다. 시원하게. 자, 원샷의 주인공. 과연 누구지? 벌써 지금 들떠 있어요. 예, 은채 지금 들떠 있습니다. 자, 과연 원샷 보여주세요. 원샷의 주인공 키입니다. 원샷의 주인공 킵니다. 킵니다. 아, 킵니다. 예.
그래. 어째 바람 잡는 게 은채가 아니겠.
진짜예요?
은채 씨.
은채 실패.
잘하시긴 했는데.
충격이에요.
그렇게 존경하던 나의 선배가.
충격이래 충격.
진짜 인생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글자 수 먼저 공개할게요. 보여주세요. 자, 짧아요. 다행히 짧아요. 26글자. 곡정보, 소냐르. 누구보다 강한 자신을 자랑하는 내용입니다. 누구보다 강한 자신을 자랑하는.
그럼 맞네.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아까 은채가 얘기한 앞부분 가사입니다.
앞을 막는 골리앗 just go straight. Ay, 필요 없어 방패. 우리 다운 그룹으로 jumping. Wow.
자, 영어 있습니다.
많죠.
있고
5개?
몇
Up.
여섯?
일곱.
6개입니다.
근데 영어는 그럼 저 다 들었어요.
팝송이야.
아, 그래?
Egg, my name, princess, not me.
Princess not me.
아, 그렇네.
그러네. 별거 없네.
별거 없잖아.
1등 키에바스 오픈합니다. 보여주세요.
은채 씨 말대로라면 여기가 바위, 그리고 저는 바위 뒤는 바로 go였어요. 저는 분명히.
다 바위.
자, 근데 아 잠깐만요. 은채 지금 삐진 거 아니죠? 괜찮죠?
심각해요 지금.
의견 있습니까?
진짜 이 한 줄 빼고 진짜 다 알거든요. 앞뒤로 진짜 다 알거든요.
앞줄, 뒷줄 다
앞을 막는 골리앗 just go straight A 필요 없어 방패 세상은 에그 드르르르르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wow 세상 우리
진짜 중간만 모르네.
아, 우리 다.
그 드르르.
아니, 이거 놀토만 오면 왜 모든 사람들이 <laughs> 왜 그 부분만 모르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막 사전 조사한 것도 아닌데.
규진아.
영웅볼, 영웅볼. 아, 근데 우리 영웅볼,
영웅볼. 영웅볼도 안 했잖아.
영웅볼 뽑으면 되겠다.
영웅볼부터 하면
영웅볼.
오케이.
자, 영웅볼 두 분 다 지금 뽑아야죠.
네, 지금 해야죠.
뽑고 본인이 보고 저한테 주시면 돼요.
네.
몰래 본인만 갖고 있어야 돼요. 키바스에 없는 단어를 뽑으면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제발. 자, 은채.
중간에 있는 것만 뽑으면 진짜 드르륵이다 드르륵.
그 드르르 그 부분이야. 드르르. 오, 표정. 오. 나왔다, 나왔다. 진짜? 오.
왜 어떻게 있어요? 글자가?
와!
처음 봤어요.
와!
처음 본다.
처음 봤어요.
와!
처음 본다.
와!
처음 봤어요.
와!
처음 본다.
처음 본다.
야, 됐다!
와, 대박이다.
뽑았다, 뽑았다.
야, 그걸 어떻게 뽑았어?
대박이래.
자.
지금 난리야 난리.
자, 채원도 잘 뽑으면 됩니다.
할 수 있어.
채원도 잘 뽑으면 돼요.
갑자기 부담스러워.
오, 좋은 거.
그렇지, 됐다. 들어왔다.
어디까지?
오케이.
질 수 없다, 질 수 없어.
뭐야?
없어.
뭐야?
야, 근데 퍼포먼스를 하는 친구라서 이게 앞에 볼 때도 이렇게 보네.
또 새 거야?
앞에 볼 때도 이렇게 봐.
놓칠 수 없지.
웨이브 놓칠 수 없어.
야, 거기서 퍼포먼스를. 야, 웨이브로 보는 사람은 처음 이렇게 보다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야, 됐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우와, 우와, 미치겠다.
없죠, 없죠.
이게 어떻게 이게 돼?
진짜?
역사상?
없죠, 없죠.
이게 어떻게 이게 돼?
진짜?
역사상?
제작진도 놀랐어.
근데 여기 안에 지금 빈 게 두 글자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근데 그 두 글자를 본 거야?
어, 대박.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진짜? 딱 두 글자 비었는데?
진짜 비었는데 어떻게 두 글자 잡히지?
진짜로?
네. 이거 완전
다들
바뀔 필요가 없죠.
제발, 제발, 진짜, 진짜 이번에 들어야 돼, 이번에.
영원하라.
다들 갑니다. 으쌰.
세상은 egg but we got my name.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됐습니다.
뭐야, 진짜 하나도 못 들었어.
와, 진짜 안 들린다 이거. 세상은 에 크라타르 바위고 my name.
네, 그때 바이고 my name 이러지 않았어요?
도그바위, 도그바위가 뭐야? 에크토 바이고 에크토 바이고 에크토.
에크토 바이고
네, 저는 새롭게 들은.
자, 자.
네, 저는 새롭게 들은.
자, 자.
이게 어쨌든 랩 파트잖아요.
들었어, 들었어. 갑니다. 예.
그래서 이게 다 이어져서 말해가지고 세상은 에 그 강한 바위고 my name 강한 바위고 my name.
강한 바위, 강한 바위. 그러니까 세상은 egg, 나는 바위.
저 두 글자는 채원 씨는 뭘 것 같아요, 아마.
강한 바위?
강한 바위. 강한.
강한? 강한 이게.
강한.
강한? 강한 이게.
강한?
둘 다 지금 강한을 얘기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럼 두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보는 거야? 대박이다.
야, 진짜 말이 돼?
아니 어떻게 여기서 강자를 뽑고 한자를 뽑아.
그러니까.
이론상 가능한.
완벽한 팀워크.
더 이상의 시간 없습니다.
바위를 채워보자.
자, 채워봅니다.
어? 오. 고가 아니고
잠 깼어요? 이제 잠 깬 거예요?
곧. 강한 바위 곧 my name.
아, 그 바위.
말이 되나? 곧.
괜찮은데?
바위 곧 my name.
아이고. 좀 헷갈리게 하네.
오!
이거 진짜 그냥 유추한 건데.
가끔 뭐 확 유치하더라고.
이걸 멋지게 할 수가 없어, 내가.
아니야, 해. 할 수 있어.
있어 지금.
할 수 있어.
아, 왔구나.
그냥 해.
멋있어요, 멋있어요. 이미 존재 자체가 멋있어요.
저렇게 또 sweet하십니다.
이게 세상은 물렁물렁한 egg, 나는 강한 바위. 곧 강한 게 뭐가 있어요?
강한 게요?
돌.
방탄.
방탄?
방탄.
방탄?
갑자기?
방탄? 방탄바위라고? 방탄바위가 뭐야?
아니요?
방탄바위가 뭐야?
LESSERAFIM 두 분의 표정이.
저기.
이거 방탄바위야. 방탄바위야.
자, 은채 멋있어요?
존재 자체가 멋있어요.
멋있어요.
조금 안 멋있었어요.
방탄.
야, 임마 이거 방탄바위야.
멋있게 말 못하겠어요가 진짜 웃겨.
재밌다.
자, 일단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은채 씨를 정답존으로 보냅니다. 자, 요렇게입니다. 요렇게입니다.
속 애는 맞나? 동화 속 의인 아니야?
의야, 의.
그러니까. 아, 이거 체크해야 돼요, 맞아.
동화 속 애 말고 의.
의로 써야 되나? 동화 속 의.
의가 맞을 거야.
헷갈린다.
의로 할게요.
자, 의로 가요. 너무나 좋아하는 친구 규진이 네, 보고 있고 여기는 딱 규진 파트인데요.
규진아.
불러 주세요.
다르네.
세상은 egg 강한 바위고 my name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나미.
오케이. 자,
왜 자꾸 가라고 하잖아.
가능해, 가능해.
틀렸나 봐. 아.
김동현 씨가 밀어낸 곳이 정답지에 쓰여져 있습니다.
곧 맞으면 대박.
결과
무서워, 이거 너무 세던데?
아, 왔는데. 아.
문제다.
자, 결과 입 열면 안 돼. 치아 나가요. 다물어요. 예. 결과 보여주세요.
진짜 세졌어.
실패. 자, 이렇게 되면 햇님 떡볶이 절반 먹방 로그인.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뭐 푹 끓여놓은 것 같은데.
약간 즉석 떡볶이처럼.
지금 뭐 네다섯 개 지금 쌓아 올렸습니다.
떡볶이라기보다는 해물볶음 같아, 해물볶음.
네. 해물볶음 같아. 아, 볶음 짬뽕 그런 느낌.
네, 약간 해물탕에다 떡볶이 넣은 느낌.
아, 해물탕에 떡볶이를 넣은 느낌. 해물볶음 느낌. 떡은 밀떡인가요, 쌀떡인가요?
밀떡이네요.
아, 밀떡.
떡볶이 전골이네 거의.
스튜 같을 거.
근데 단 게 아니라 진짜 얼큰해요.
얼큰한
단 거보단 얼큰한 맛.
이러면 계속 먹을 수 있지.
떡볶이 진짜 먹고
계속 먹지 이러면. 맛있게 햇님양 먹방 즐겨주시고 여러분께는 힌트판을 공개합니다. 골라주세요.
푸른 수염의 봄 바위잖아.
푸른 수염 가시죠.
뽑았어요.
푸른 수염이 붐.
그래.
푸른 수염이 붐.
푸른 수염의 붐 강추합니다.
푸른 수염의 붐. 강추, 강추.
그럼 동화 속 의 자리랑 곧 자리 두 개.
같은데?
나도 그 두 개.
네, 10번, 18번.
곧이랑 의.
4, 5, 6.
갈게요. 조금 작업이 좀 시간이 필요해요. 이거 뒤에 쓰는 거라 가지고.
잘 보일까?
아니 뭐 한글에 획이 저렇게 많은 게 있어요?
곧 맞나?
아직 쓰지도 않았어 지금.
갑니다.
규진아, 힘들다. 어렵다, 야.
수염 좀 돌아갔는데 괜찮아요?
감독님도 즐긴다니까 이거.
자, 갑니다. 여기가 10번.
10번.
수염 좀
여기가 18번.
원카에 나온 사람 같아. 원카에 나온
갑니다. 음악 주세요.
바로
볼 거야 금지는 걸 Never hold back 더
아니 뭐야?
잘한다.
뭐야? 뭐 그림이 너무 많아. 뭐 그림이 너무 많아.
하나 의야.
어? 하나 의야. 어? 하나 의야. 하나 의. 아니 위? 하나 의. 야, 바위가 마지막이네.
의 아니야? 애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여기 좀만 좀만. Hey 여기 좀만 좀만. 안 보여 여기 좀만 좀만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봤어. 봤어 봤어. 나래가 완벽하게 봤어. 나도 봤어.
나래 동체 시력.
나도 봤어.
나래 동체 시력 진짜 좋아.
그렇지, 그래 의.
의는 맞아.
나 의는
맞아. 의는 맞아요.
의는 봤어요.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곧자리를 이거 아까 누가 얘기했었네.
피오가 얘기했어요.
아니 뭔데?
뭐를?
피오가 아까 얘기를 했었네.
내가 얘기한 게 맞았어.
뭐였는데요?
곧 아니야? 동현이 거 아니야 일단?
아이 강한 바위 가.
아,
바위 가?
맞아, 그치?
곧 강한 바위 곧 my name.
좀 다시 들으시는 거 어때요?
바위.
무슨 바위 곧 my name. 발음이 아니 my name이 되네.
그러면 가가 더 말이 되잖아?
어? 아 고로 했는데요.
발음이 고였대요.
처음에 이제
바위 근데
강한 바위가 my name.
강한 바위가.
바위가. 그러니까 고처럼 들렸는데 바위가.
아 이게 별게 아니잖아.
자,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들을 수 있어요.
네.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게 정답인지.
역시 영웅된 체질은 아니다.
2차 듣자, 쓰자, 먹자, 으쌰.
Como soñar, a soñar, ey. Como soñar, a soñar. Como soñar, a soñar, a soñar, ey. Como soñar, a soñar.
세상은 애교가 but we got my name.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아오. 이거 너무 뭐 안 들려. 뭐야?
안 들려.
너무 뭐 안 들려. 뭐야?
안 들려.
아예 아예 왜 아예 간대?
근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왜 아예 간대?
이거 맞아.
바로 들었어.
잠깐 들었어. 쟤 들었어.
야, 그 강자랑 한자를 두 사람이 뽑았다는 게 아직도.
에그 말고 에그 말고 이렇게 불러가지고.
이거 못 뽑았으면 못 먹었다.
영웅볼 없었으면 못 먹었다.
세상은 애그 말고.
자, 더 이상 의견 없으면 바로 정답존으로 보냅니다.
네.
채원 양 정답존으로 출발합니다.
정답.
채원.
규진아. 규진아 어려워라.
채원 to the one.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잘 체크해야 돼. 잘 체크해야 돼.
자,
동화 속에 잠든.
잠든.
어휴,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아이, 뭐해요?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아이, 뭐해요?
그래, 놓칠 수 있어.
자꾸 날 뻔했어. 자꾸 자꾸.
다 같이 체크해줘야지.
자, 요렇게 적어냅니다. 요렇게 적어냅니다. 채원 양 불러 주세요.
세상은 내 강한 바위가 my name 동화 속에 잠든 princess not me.
박자가 딱 맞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와요?
더워. 이거 정답일 것 같은데?
결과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는 것
앞에서 막 바람 소리 안 나요? 자, 결과!
틀릴 수가 있나?
확실히 세졌어요. 결과. 결과는? 없었으면 끝이야 오늘. 자! 뭐야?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